안녕하세요. 아이스클럽입니다. 제가 베렝구어드라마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사제도 용서가 될 때하는 걸세. 잘못인 거 뻔히 알면서 해놓고 미안하다고 다냐?
드라마 이름은 이쁜이 못난이입니다.
모두가 제 잘못입니다.
얘는 이쁜이입니다. 이름은 베니입니다.
재혁이가 일을 하겠다는 걸 제가 말렸습니다.
아빠가 대기업 회장님이십니다.
좋은 일도 아닌데 아이에게는 형사가 깨져.
얘는 못난이입니다.
제가 우리 세익이 꼭 며느리로 삼고
베렝구어가 더 이상 없어서 인형으로 했습니다.
욕심 많다 그랬습니다.
이 아이는 옛날에 부자였을 때 입던 옷을 그대로 입어서 아이들이 뚱돼지라고 부를 정도로 못난이입니다.
사부인 속상은 김정이야. 누구보다도 잘 알죠. 아는데 이번 한 번만 너무나도 용서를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엄마, 저
사부인이 결혼했다고 됩니까?
아니.
집뿐만 아니라 그리던 물건들 전부 결혼하려고 그 여자가 해놓은 거라면서.
100만원짜리 옷 좀 주세요. 알겠어. 죄송합니다.
처음 건 어떻게 우리 아들 쓰게 합니까? 심지어 침대까지 어떻게 쓰게 거예요?
경은 오해가 있습니다만 결혼 전에 그 여자 잘못으로 파혼을 했습니다.
잠시.
혼수를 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쓰지 않은 새 물건이에요. 물리지도
이제 옷 입히고 오겠습니다.
환불도 안 되고 버리자니 아깝기도 해서 좁은 소경에 그냥 얘가 쓰기로 한 겁니다. 절대로 나쁜 뜻은 없었습니다.
이리 오게! 어딜 따라가!
저희들끼리 할 얘기가 있지 않겠어요? 앉으세요, 사부님.
누가 들어오래, 나가.
TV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너 나가. 나 당신하고 할 일 없어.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
나 당신 없이 살 자신 없어. 부탁이야. 한 번만
짜잔, 이렇게 옷을 입혔습니다. 아, 엄마 이상해요. 그냥 둘러매고 갈래요. 알겠어. 엄마가 미안해요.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이사가.
그래.
잠시만요.
주세요.
네, 이렇게 풀어왔습니다.
난 너 먹는 것만 봐도
이제 입힐게요.
아, 배가 많이 불렀다. 날도 더운데 힘들지?
네, 5걸음만 걸어도 땀이 줄줄이에요.
곧 나을 때가 됐는데 어디가 유명한지 알아봐야겠다.
뭐가요?
이름 지어야지. 좋은 이름을 받아야 우리 손주한테 좋을 거 아니야. 응?
참, 너 집 문제는 어떻게 되니?
내놨는데 보러 오는 사람도 없고 안 나가요.
그럼 나중에 팔면 어떻겠니? 어제 모임에 나갔었는데 내 친구 하나가 땅에 대해서 도사거든. 네 아는 사람도 많고. 아, 근데 니네 사는 지역이 개발된다더라.
이렇게 입혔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값이 오를 텐데 아깝지 않겠니? 아, 그래요? 음.
엄마 다녀올게요. 슈슈슈슈슈슈슈. 어린이집. 아, 진짜. 오? 못난이다. 오, 이쁜아, 안녕. 못나나, 이 못나나. 내가 카메라에도 안 들어가잖아. 으아. 난 들어가는데? 난 들어간다고.
그럼 되지. 이제 끝났어.
기다려봐.
나 우리 애기 이름 유명한 작가 회사에 맡겨준대?
난 들어가는데.
맡기지 말고 우리가 지으면 어때?
우리가?
왜 난 안 들어가는 거야?
우리 애인데 우리가 지어주는 게 더 의미 있지 않을까?
뭐 생각해본 이름 없어?
네가 안전알아서 그렇지.
딸이면 유미, 아들이면
안전아가 뭐야? 안전아기를 줄여서 하는 말이지.
우리 상우?
아, 그렇구나. 내가 왜 그렇구나야? 네가 그렇구나지. 나한테 달라붙지 마! 어, 이제 카메라에 들어간다. 다행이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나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아직 갈 시간도 안 됐잖아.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예.
넌 어떻게 된 애가? 유치원에서 공부도 하기 싫어하니? 이 못나나. 우와, 나 할 거란 말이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정말. 선생님, 얘 제가 못난이라고 그러니까 자꾸 울어요. 네 못난이 맞잖아. 못난이 맞으면 그냥 옆에서 얘 말이나 듣고 앉아있어, 빨리. 선생님! 싫어! 으아! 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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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락. 아, 내가 추락했잖아, 선생님.
눈에 나오다 안
선생님, 얘 왜 난리 쳐요? 저 난리 쳐서 얘 싫어요.
와,
이쁘나.
진짜 그렇게 아파.
선생님이 요
이제
토끼 줄 테니까 선생님 같이 놀아.
너 키우는 재미에 아픈 것도 다 잊었어.
싫어. 쟤도 토끼잖아.
자식이 부모한테
알겠어. 선생님이 실수를 했구나.
욕심 부리지 말고 잘 키워.
이건 유리인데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쩝쩝쩝쩝쩝쩝쩝쩝 쩝쩝쩝. 다 먹었다. 맛있어.
이 정도면 어떡하나.
선생님 나중에 또 줘. 알겠어. 아, 나도 먹고 싶어. 빨리 가.
딸.
네. 이쁜이 못난이 잘 보셨나요? 그럼 여러분 나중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